아니, 트위치에 재밌는 기능이 생겼더라고. 그 합법 토토 같은 느낌? 한번 해보려고. 채널 포인트로 토토하는 거 같은 느낌인데, 어, 치킨을 먹을지 말지 예측 시작. 이걸로 이제 여러분들의 포인트, 제 방송에서 봤던 쌓아놨던 그 포인트를 가지고 이제 예측을 하는 거예요. 못 먹는다 겁나 막 누르네.
맞아.
야 이것들아. 아, 뱉는다 겁나 많은데 갑자기? <laughs> 뱉는다 구십 퍼센트인데?
일 점 어, 캐네디언님 만 육천팔백구십 포인트 거셨는데, 뱉는다에.
야! 치킨 먹는다. 어떻게든. 좋아, 가자. 자, 맵은 헤이븐에서 할 거고요. 역배 삼만 포인트 간다고? 미쳤고. 와, 그동안 쌓아놨던 포인트가 대체 얼마인 거야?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 어? 쉽게 쉽게 죽을 줄 알아? 뱉는다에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? 삼십이 퍼센트 대 육십팔 퍼센트. 뱉는다에 거의 십만 포인트, 먹는다에 거의 오만 포인트. 이거 역배 딱 뜨면은 일찍 죽어달라고요? <laughs> 저희를 믿어주시고 아껴주시는 어? 그 이기는 쪽에다 걸어주신 분들을 위해서. 아, 젠장, 뒤에 쫓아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살짝 빼자. 어쩔 수가 없다. 어? 아니, 우리 팀이랑 합류를 해야죠. 합류를 하기 전까지는 함부로 움직일 수 없는 것. You know?
그치, 그치.
이게 쫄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그거예요. 같이 이제 행동을 하기 위해서. 아예 안 쫄았어, 안 쫄았어.
가겠습니다.
돌아다닌다. 오케이. 맛있어, 맛있어? 맛있어?
맛있어, 맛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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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저 앞에 뛴다. 도로.
행동? 확인. 아, 확인.
총소리. 어, 챙코스 뒤. 여기 뒤.
어, 있다. 모서리, 모서리.
어허.
차와, 근데.
어, 장갑차 온다. 아!
그만 쏴, 그만!
이 안에 있어. 이 창고 안에 있어.
안녕하세요.
쐈어, 쐈는데, 저, 쟤한테 쐈어, 쐈는데, 저, 쟤한테 두 대만.
아니, 총을 쏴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.
안에 사람 있어.
어? 저 밖에 있네. 하나 더.
하나 더.
나이스. 볼까? 오!
Hello, how are you?
오! 나이스. 오! 뭐야, 뭐야! 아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다. 알았어, 알았어. 얘들아, 그러면은 이제 홀수 짝수로 갈게. 좋아, 이거는 어 이건 어려울 거야.
짝수.
나이스!
내가 뒤에서 온다 했잖아. 아, 계속 쏘길래 이상하다 했어.
아, 뒤에서 온다 했었어요?
나 너 안 해, 너랑.
아, 알았어요. 알았어, 알았어.
뉴스 저 헬기 탈 수 있거든? 오른쪽에 보이지?
어, 그래요?
어어. 그 지티에이 할 때 어, 갈려.
윙 하면 갈리는 거 아니야?
그거 잘못하면 저럼.
갈릴 것 같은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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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이씨, 안 속네.
갈릴 뻔했네.
어, 왜 안 속지? 그거 간다고? 온다. 오, 어, nice, nice, nice. 그리고 이 코너에 항상 있었단 말이요. 여기? 그렇지. 그리고 이 안에. 오, 앞에, 앞에. 기다려봐. 다리, 다리, 다리 박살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다리 박살 냈어. 야, 앞으로 하나 돈다. 온다, 온다. 앞에, 앞에. 에?
우와! 이건 상상도 못해. 왼쪽 랑 집 안에. 끝.
왼쪽 잡았고.
집 안에.
어, 뭐야?
오.
여기, 여기, 여기. 길막. 오지게 했음.
와, 펌프는 못 이겨.
짝수!
<laughs> 어, 차 박혀 있다 왼쪽. 판자집.
그래? 어떻게 하고 싶어?
무시하죠. 가요? 오케이.
아, 나 쐈는데? 제가?
오, 그럼 못 참지.
어, 나 쏘는데 계속? 꼴 봤는데?
밖에 나와서 쏘네.
어, 나와서 쏜다니까? 어우씨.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 뭐야, 쟤? 쟤 뭐야?
오, 폭탄.
때리고 튀었어. 제가. 양각 잡았니? 아, 철 뒤에 있었네. 한 대. 두 대.
우와, 세상에.
아이, 한 명 기절.
아!
저기요. 하나는 기절시켜줘야지.
아, 섬광, 섬광. 어, 잘하네, 얘네.
뭘 잘해. 어이, 깜짝이야, 뭐야?
오! 에이, 슛. 어, 몰라요, 몰라요.
어이구, 보급. 왔다매. 한 대.
오!
앵앵앵 에랭앵앵앵 뚠뚠 뚜루뚠뚠 뚜루뚠뚠뚠. 가만히 서서 드링크 마시기. 뚠뚠뚠 뚠뚠뚠뚠. 춤 한번 춰주기. 다 빗나가고.
<laughs>
아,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아, 진짜 나 침까지 쳤어. 아, 미친! 아, 짝수네. 아, 루트 스나이퍼가 다 망쳤네. 요즘 엠십육 너무 안 쓴다고? 아니, 배그가 엠십육을 어? 이렇게 멀쩡 있는 엠십육을 이렇게 반으로 쭉 하고 찢어놨잖아. 배그한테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한테 뭐라고 하기에는 나한테 안 미안해?
어?
나한테 사과해야 돼, 그 정도면은. 아야, 그냥 에이케이 가자. 어, 저 뭐야, 저 베릴만 요즘 쓰는 것 같다고 하니까 에이케이 쓰자. 난 이런 스킨 좋아. 맨날 뭐
건너편지니까. 오, 뭐 여기 사람인데요? 여기 담벼락? 어, 어, 이 번이요. 저한테 와요. 아, 깜짝이야. 씨. 여기, 여기. 누웠다. 어, 맞았어, 맞았어. 필, 필. 정확히.
이게 안 죽는다고? 근데?
푸시 온다.
이게 안 죽는다고? 피일이라며.
정확히, 정확히 앞에 떨어졌어.
어?
정확히 앞.
홀수! 아, 홀수대! 일단 홀수가 나왔기 때문에 홀수를 찍으신 오십팔 퍼센트의 유저들이 굉장히 행복해하고 있어요. 난 그거 하나로 만족한다. 아, 이렇게 해서 아, 수류탄 투척! 아, 튕겨 나왔다. 이걸 이런. 계세요.